뽕숭아 학당 10일 음원 공개, 주현미 X 이찬원 듀엣곡 수록. 뽕숭아 학당에서 주현미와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함께한 음원이 공개된다. 지난 3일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 학당에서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함께 부른 당돌한 여자와 레전드 주현미, 이찬원이 부른 전화통신을 비롯한 11곡이 10일 낮 12시 음원으로 공개된다. 또 임영웅의 소풍 같은 인생, 사랑님, 고향무정, 영탁의 울엄마, 가거라 38선, 이찬원의 황성이적, 장민호의 있을 때 잘해, 황홀한 고백, 이별의 부산정거장이 수록된다. 이날 방송에서 트롯맨 F4는 뙤약볕에서 고생하는 농민들을 위해 논두렁 드라이브 스루 공연을 펼쳤다. 장민호는 50대에 늦장가를 간 마을 이장님이 연상의 아내를 위해 신청한 황홀한 고백을 열창하였고 이 장면은 시청률 14.5%를 기록하며 이날 최고 1분 시청률의 영광을 차지했다. 영탁은 딸이 있는 태국으로 칠순 기념 여행을 떠나려고 했으나 구의 여파로 여행이 무산된 어머니를 위하여 울엄마를 열창했다. 영탁은 신나는 노래로 칠순 잔치를 열어드리겠다며 일일 아들을 자처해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이어 레전드 주현미와 보충 야간 수업에 돌입한 트롯맨 F4는 시간 여행자가 되어라라는 배움과 함께 옛 노래를 재해석했다. 임영웅은 1966년 발매된 고향무정을 열창했으며 노래에 크게 감동한 주현미는 부모님도 태어나지 않은 시대의 감성을 얻지 않으냐고 크게 감탄했다. 장민호는 특유의 구슬픈 음색과 잘 어울리는 이별의 부산정거장을 불러 주현미를 놀라게 했다. 이찬원은 대한민국 최초의 대중가요인 이애리수의 황성이적을 열창해 주현미의 눈시울을 붉게 만들었다. 주현미는 노래를 잘 이해하고 기술적으로 포인트를 잘 짚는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특히 주현미는 함께 듀엣 무대를 꾸밀 멤버로 빈티지 성대의 소유자 이찬원을 선택했다. 두 사람은 전화통신을 불렀으며 옛 감성이 물씬 풍기는 레트로 듀엣 무대를 탄생시켰다. 초반에 비해 많이 능숙해진 춤 실력으로 딱풀 안무를 소화한 이찬원은 평소 96년 생 동갑내기로 친분이 있던 조영서 안무가와 악수를 하며 무대를 마무리했다. 젊은 그대가 떠오르는 청량한 창법 역시 딱풀의 특징이다. 보통 이렇게 신곡을 발표할 때는 아무래도 음악의 보컬이 끌려갈 수밖에 없거든요. 본인이 연습도 충분히 된 건 아닐 테고. 그런데 지금 이찬원 씨의 가장 큰 매력은 반주를 목소리가 끌고 가요. 그래서 보는 사람이 음악을 듣기보다는 찬원 씨 목소리에 빠지게 되고, 이런 것들이 정말 큰 장점이거든요. 수고하셨습니다. 조영수 마스터 딱풀 심사평. 처음에는 진짜 마스터분들 앞에서 평가 한번 받아보는 게 소원이었어요. 지원했을 때. 백인 마스터 예심까지만 가는 것도 나는 성공이다. TV조선 미스터트롯 이찬원 제작진 인터뷰 중. 이찬원의 미스터트롯 인생곡 선곡이 18세 순이었던 건 정말 신의 한 수다. 결승전에서는 진또배기와 울긴 왜 울어가 아버지의 선곡이었다는 새로운 사실이 알려졌다. 좋아하는 곡들이 너무 많아서 무슨 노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고민하던 이찬원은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했다. 애교 가득한 말투로 아버지와 대화를 나누던 이찬원은 인생곡 후보로 전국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탄 유지나의 미운 사내와 나훈아의 18세 순이, 김태곤의 망부석, 박정식의 천년바위, 주병선의 칠갑산까지 5곡을 제안했다. 그중 이찬원의 아버지가 선택한 곡은 가창력과 성량이 돋보일 수 있는 나훈아의 18세 순이었다. 1983년 발매된 나훈아 4집 앨범 수록곡 18세 순이는 팝 분위기를 살린 경쾌한 멜로디의 곡으로 특유의 간드러진 고음이 돋보이는 노래다. 부모님의 응원을 받은 이찬원은 18세 순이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편곡하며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다.
평소 이찬원의 습관이 모두 들어간 무대 매너부터 흠잡을 데 없는 가창력과 성량, 전국의 시청자들을 순이로 만드는 매력까지. 특히 후반부의 순이 찾아가야 해 파트부터 카메라까지 흔들리게 만든 순이 파트로 엔딩을 장식한 이찬원의 모습은 완벽 그 자체였다. 그동안 이찬원이 미스터트롯에서 선보인 모습은 18세 순이에 모두 압축되어 있었다. 풋풋한 외모와 신선한 가창력이 돋보였던 진또배기로 프로그램을 시작한 이찬원은 자신의 장기인 밝은 분위기를 살린 18세 순이로 프로그램을 마무리했다. 이찬원 씨는 정말 모두를 즐겁게 하고 흥겹게 하는, 사실 이거는 정말 능력인 것 같아요. 이거는 연습해서 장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고, 진또배기 이후에 또 하나의 엄청난 노래를 오늘 불러주신 것 같고. 김준수 마스터 18세 순이 심사평. 안무가 아닌데 무대를 엄청 크게 쓴다는 거는 이 온몸의 자신감이 뿜뿜이라는 얘기인 거거든요. 모든 가수가 슬픈 감정, 아니면 감동을 줄 필요가 없어요. 저렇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가수도 반드시 필요한데 준수씨 말대로 그 분야에 있어서는 최고예요. 3위 발표 전 미소를 짓던 이찬원은 자신의 결과를 보고 고개를 숙이며 시청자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평소 미스터트롯 선후배들에게 아낌없는 애정을 드러내며 동료애를 나눈 이찬원인 만큼 결승에 오른 TOP7은 너도나도 이찬원을 찾아 끌어안고 쓰다듬으며 3위를 축하했다. 무대에서 큰절을 올린 이찬원은 MC 김성주와의 인터뷰에서 일단 우리 영웅이 형과 타기 형과 많은 선배님들과 함께 무대에 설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최종 7명에 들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리는데 미라는 영광스러운 자리까지 차지하게 되어서 더더욱 감사드린다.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들, 함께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린다는 소감을 전했다. 특히 대구가 고향이자 경북 경산에 위치한 영남대학교 경제금융학부에 휴학 중인 이찬원은 고향에 계시고 대구, 경북에 계시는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도 많으시다. 고생하시는 의료진분들 정말 많이 고생하시는데 대구, 경북에 계신 우리 고향 여러분들 꼭 힘내시고 희망을 다시 되찾으시길 바라겠다는 응원 메시지를 전했다. 뿐만 아니라 실시간 문자 투표 집계 연기라는 사상 초유의 사태로 누구보다 애썼던 김성주를 향한 센스 있는 멘트도 잊지 않았다. 이찬원은 이틀 전에 생방송 때 김성주 선배님께서 정말 외명 MC라고 다들 말씀하시는지 새삼 느끼게 됐다.